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바로 아 이거 이거 빠지냐. 아, 좀 연결 좀 하자. 안녕하세요. 저는 yunseotv choi입니다. 예. 자, 오늘은 바로 먹방은 바로 튀김우동입니다. 자, 튀김우동인데 어 <laughs> 아주 현실적인, 네, 죽음이죠. <laughs> 죽음이기 때문에 자, 일단 여기가 주방입니다. 네, 여기가 주방이고요. 여기가 네, 거실입니다. 여기가 거실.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두가 있습니다. 아, 뜨거워! 튀김우동 맛있겠다. 오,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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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야 돼! 의사상경이다. 의사상경이다. 안돼! 오, 다행입니다, 여러분들. 아, 잠시만 케이스 좀 뺄게요. 케이스 빼고, 자, 이게 케이스입니다. 보시죠? 네, 제 케이에스 쓰리가 초기화가 돼서, 아, 진짜. 아, 안 빠져. 좀 뺄게요. 이게 거치대입니다. 걸치면, 아이고, 위로, 어, 됐다. 오! 안 돼. 자, 그래서 오늘의 먹방은 바로, 네, 튀김우동입니다. 네, 제가 튀김우동에 산 이유가, 아, 지금 엄마가 없죠? 일 나왔어요. <laughs> 네, 진짜 일 나왔답니다. 네. 아, 티비 삼시세끼 봤는데, 어떡하지? 아, 볼까 말까 봐야지.
아, 이게 매출이구나.
야, 한 삼 분 돼요.
열 마리? 매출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하면 되지.
아유, 그냥 일 추리, 이 추리, 삼 추리, 사 추리, 오 추리 그러면 돼.
괜찮다.
괜찮지? 칠 추리, 팔 추리, 구 추리, 십 추리. 어때요? 어때요? 어? 잠깐만. 하나 아까 난 거 그거구나. 일 추리가 났어? 아, 쟤 사 추리인데, 쟤는.
됐네요. 선물 됐어. 자, 딱딱딱딱. 오, 비주얼 쩐, 아, 비주얼 쩐데? 야, 여러분들 비주얼 쩝니다. 비주얼 쩌. 비주얼 쩐데? 아우, 아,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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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자, 먹겠습니다. 아우, 뜨, 뜨, 뜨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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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ery delicious. Very delicious하다. 음. 아.